예. 자, 교사의 교사, 연쇄교사라고도 하는데 교사한 놈을 또 교사하는 거야. 자, 이건 판례가 인정했습니다. 그리고 교사의 미수도 있습니다. 인정했어요. 그런데 지금 여기 미수의 교사, 편면적 교사, 과실에 의한 교사, 과실범에 대한 교사 전부 다 X 하시면 됩니다. 인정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교사의 교사라는 건 교사한 놈을 또 교사하는 거죠. 그죠? 말 그대로. 또 교사의 미수라는 건 뭐냐? 자, 교사를 하러 갔어. 그래서 예를 들어 갖고, 야, 동네 후배야. 그래서 교도소 갔다 온 동네 후배야. 그래서 야, 누구야? 우리가 언제 강도짓 한번 해갖고 은행 한번 제대로 한번 털자 얘기했더니, 아, 형님, 이제는 저 이제 그런 인생 안 살 겁니다. 새로운 새 출발할 거예요. 하고 범행에 동조하지 않으면, 그죠? 뭐 범행에 같이 동조하지 않으면 교사가 안 된 거 아닙니까? 그죠? 교사의 미수 인정된단 말이에요. 왜? 그래서 그 교사한 놈은 뭐로 처벌되죠? 자, 교사한 놈은 비록